여기는 대한민국 수도 서울. 면적도 좁은 이곳엔 빼곡한 건물숲이 있다. 유동인구도 가장 많은 강남. 이곳에는 열정 가득한 한 건축 IT 회사가 있다.
스위치도 다 독일 거예요.
사무실에서는 일이 한창 진행 중이다.
스위치도 독일 거예요.
스위치도?
네.
이거 지금 적용해서 온 거거든요.
운영팀 직원들은 설계와 도면을 보고 분주하게 일을 하고 있다.
나무도 뭐 심어야 되는지 정예 같은 것도 얘 다 해줘야 되나?
갑자기 한 직원이 현장에 대해 물어본다.
오늘 파주에서 무슨 일 하다 아무 일 없으셨습니까?
아무 일 없었어.
도면 보고 그거를 3D화해서 이게 정말 공사 가능한지 틀린 게 없는지 이런 거 이제 모델링해서 한번 올려보는 일을 하고 있고.
잘못됐을 경우에 건축주들한테 손해가 가기 때문에 그런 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검토를 최종적으로 하고 있고.
여기는 뭐 100% 청구를 했대.
지금 방수가 돼 있더라고요.
지금? 이 레벨이랑 제 레벨이랑 안 맞으니까 계단도 잡아먹을 거 아니에요. 팍. 얘는 여기만 물 쓰는 거잖아, 저기하고. 제발 부탁드립니다. 예. 요것도. 여보세요?
과연 어떤 전화가 왔을까?
예, 안녕하세요. 언제예요? 휴일 아니에요? 5월 5일날 검사를 한다고요?
바로 5월 5일 어린이날 기성검사가 급하게 잡힌 것이다.
영진이 오늘 어디 현장 가세요?
동패동 현장 갑니다.
오늘 그 어떤 일로 가시는 거세요?
기성검사 때문에 가요.
이곳은 파주시 동패동 한 건설 현장이다. 이 건물의 구조는 지하 1층부터 4층까지 있는 다세대 주택. 송영주 건축 가이드가 갑자기 불이 나게 어딜 가고 있다. 오늘 기성검사를 위해 3명의 건축 가이드가 파주로 모였다. 기성검사를 하기 전 현장 소장님과 미팅을 가지고 있다.
기성검사는 우선은 제일 처음에는 이제 기성 금액인 거죠. 이제 시공사가 청구한 기성 금액이 이제 과기성인지 아닌지 하고, 그리고 지금 상태가 이제 골조공사 끝나고 마감 들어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성 청구 안 한 내역이라도 이제 도면하고 내역 기준에 맞게 시공사가 이제 공사를 했는지 그 부분을 이제 파악하는 게 제일 급선무겠죠.
와, 지하실도 있어.
그런데 송영주 건축 가이드가 날카롭게 물이 고이는 것을 발견했다.
배수판은 안 하시고 나중에 여기.
아니, 여기를 나중에, 아니, 그건 너 쓰시는 건 건축주분이 알아서 하시는데. 혹시 다른 용도로 쓰실 거면 배수판 하는 게 낫지 않냐, 했냐 안 했냐가 문제가 아니라 혹시라도 나중을 위해서 배수판 쓰시는 게 낫지 않나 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송영주 건축 가이드는 배수판을 설치하는 게 좋지 않냐 건축주에게 제안을 해본다.
뭘로 쓰실 거예요? 창고로?
건축주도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는 상태.
아니, 그거 나중에 생각하셔도 되는데, 물이 많이 차면 소장님 말대로 파이프로 가는데, 이렇게 차 있으면 계속 습기 먹고 올라올까 봐 그것 때문에 그런 거죠. 이거를 다 붙여. 그리고 벽지예요?
그리고 이제 섞어치고
아, 섞어 치고?
도배 들어가요.
네.
마지막까지 설계 도면을 보고 꼼꼼하게 확인하는 양상훈 건축 가이드.
어우, 엑셀 배관하고 방수 좀 신경 좀 써주세요.
예, 예.
대전에서 아주 죽사발 났어요, 아주.
아니, 제가 저거 건축주님 계시니까
네. 아니, 건축주님 있고 없고 문제가 아니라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면 엑셀 배관, 그 다음에 화장실 배관 그거 잘못돼가지고 지금 양이사 대전에서 아주 죽사발 나고 있어요.
한 대전 현장에서 누수가 발생돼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건축 가이드들이 꼼꼼하게 검사하니 건축주는 내심 뿌듯하신 것 같다.
내가 제일 중요한 거는 누수. 예.
누수라는 게 이제 물이 새지 않는 거.
예.
개수대하고 그 전자레인지 위치에 따라 가지고 콘센트 위치가 바뀌어야 되거든요.
이거
아직 왜 주방 업체가 아직 결정이 안 되셨을 거 아니에요.
예,
지금은 이쪽에 콘센트가 들어갈 텐데 개수대가 가끔 여기다 설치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싱크대요.
예, 싱크대는 이쪽에 맞는데
네.
이렇게 여기가 개수대라고 치면 여기가 나머지는 상판 아니에요.
보다 못한 송영주 건축 가이드가 건축주에게 싱크대 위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
이 전자기기를 여기다 놓을지 여기다 놓을지 모르니까 이게 안 맞을 것 같으면 미리 조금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미리 바꾸시라.
싱크대하고 만약에 협의를 하시면 그 건축주님께서 요거 생각을 좀 하고 계시면 더 낫죠.
예.
여기 오랜만에 이게 현장 보시니까 어때요, 기분이?
재밌죠?
예전 기억 많이 기억나세요?
네. 올라갑시다.
퉁명스럽지만 일은 제대로 하기로 유명하다.
스키플로우.
<laughs>
건축주님이 건축에 대해 공부를 많이 하셔서 요즘 많이 유행하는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집을 짓기로 한 모양이다.
네.
요구를 했대요, 설계를. 스키플로우 많이 해요, 가끔 가다가. 근데 이제 시공하는 게
아유.
집은 제가 뭐 집사람이 여기 집이 개성이라서 예, 뭐 개성 가까이 있는 데다가 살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그래서 집을 어떻게 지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어느 친구 집에 갔는데 그 이게 스키플로 방식으로 집을 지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그때 이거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여기서 땅을 사고 이제 집 짓게 됐죠.
선생님, 외벽이 뭐예요?
다 세라믹 사이즈로 놨네.
세라믹 siding이요?
외벽도 세라믹 사이딩으로 요청했다고 한다.
곧 세라믹 siding이 돌보다 더 많아질 것 같아, 이제.
여기 느낌이 어떠세요?
잘하시는 거예요.
괜찮아요.
원래 건축에 대해서
현장에서 인터뷰를 하다가 억양이 조금 달라서 여쭤봤는데 정말 특이하게도 북한에서 오신 건축주님이다.
집은 제가 뭐 집사람이 여기 집이 개성이라서 예, 뭐 개성 가까이 있는 데다가 와서 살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내 절로 이렇게 집을 지어서 살고 싶은 생각으로 뭐 이제 나이가 우리 이제 은퇴할 나이도 됐고 하니까 좀 뭐 남들이 다 하는 거 이제 다가구 주택 지으려고
아, 네.
현재는 공사가 45% 진행이 되었다고 한다. 공사장의 인력들은 혼신을 다해서 일을 하고 있다. 이곳저곳 꼼꼼하게 자로 재고 공사를 하며 다시 또 할 일을 하고 있다.
그렇죠.
이제는 건축주가 지낼 4층이다.
침실. 자재반 입구로 쓰던 자리인데 방수를 다시 하라 그랬어요. <laughs>
옥상도 올라가 보고 외벽으로 지붕 검사도 꼼꼼하게 하고 있다.
어떻게 하우빌드라는 걸 알게 돼서 저희한테 요청을 주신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 예비 설계한 거 봤잖아요. 공개 입찰로 이제 시공사 선정하는 거 이게 정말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하우빌드에서만 볼 수 있는 시스템, 공개 경쟁 입찰이란 여러 건설사에게 공개 견적을 받아 비교 분석하여 최적의 건설사를 선정하는 과정.
이건 좀 많이 도움받았어요.
이렇게 기성검사는 거의 끝이 났다.
여기 와서 이렇게 같이 검사한 게 어떻게 보면 현장 소장님한테는 좋은 쪽인가요? 나쁜 쪽으로?
아니, 확인 받는 게 좋죠. 예.
그럼 확인을 받고 그대로 진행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뭐 이런 시스템은 자꾸 다 뭐 좀 멀리 뭐 좀 말이.
현장 소장님도 이렇게 투명하고 공정한 시스템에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다.
와이파이가 나를 괴롭혀서 잘 안 열려가지고.
건축 가이드와 건축주, 현장 소장이 모여 마지막 점검에 대한 리뷰를 하고 있다.
현장 좀 어떠셨어요?
기성 신청한 거대로 승인했어요. 잘 됐다는 얘기죠. 현장 관리도 잘 하시고 건축주분도 잘 협조해 주시고 현장 소장도 잘 협조해 줘서 큰 문제 없이 잘 끝났습니다.
송영주 건축 가이드는 다시 회사에 돌아와서 쉴 틈 없이 다음 현장에 대한 설계 도면을 확인하고 있다. 다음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빌TV.